아, 제가 공포에 대한 면역력 100%거든요. 저는 주온 영화 보면서도 웃으면서 보네요. 연기하시는 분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서 그거 보고 웃겨가지고 주온 보면서 쳐 웃으면서 봤거든요. 별로 이런 거 안 무서워합니다. 자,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에버엔딩 이트메어 플레이. 옵션 Screen resolution 1920대 1080p. Graphic quality key binding WSAD interact가 뭐예요? Interact? 아, 왼쪽 이걸로도 되네. Enter? Space? Left shift, right shift, sprint. 아, 쉽네. Rumble on. Language. 아, 이 미친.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샤테. 됐다. 자, 시작하죠. 네버엔딩 나이트메어 플레이. 헤드폰을 쓰고 계시나요? 정신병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헤드폰을 한쪽만 낀가 주세요. Yes. 알았어. 뭐야, 깜짝이야. 씨, 뭐야. 왜 이래? <laughs> 뭐야? 시작하자마자 칼 찔러. 뭐야? 와, 프레임 왜 이렇게 좋아? 여기 뭐 있는데? 저 안에 있던 소녀, 저 그림에 있던 소녀. 웬 할아버지 초상화가 있지? 아, 이거 우울증 왜 왔는지 알겠네. 그림체 개 그지같이 만들어. 들어갈 수 있나요? 땅을 파고 있네요, 그림이. 어허.
집이 겁나 좋다. 아, 이렇게 하면 문을 열고 들어가네. 여기서 자살. 아무도 없는 곳인 것 같은데 창문이 열려있고 바닥에 카페트가 옆으로 밀려있는 걸로 봐서는 저 말고 다른 사람이 또 존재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아이고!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이병 자유끝 살아있네. 이병 자유끝. 감사합니다. 아, 목매네. 무슨 그림들이 이렇게 기분 나쁜 그림들만 있어 집에. 저기 얼굴 가리고 있는 사람 뭐죠? 뭐래? 잠깐만. 왼쪽 아래가 나네. 뭐지? 다 검은색 머리인데 왜 나만 백발이지? 어떻게 내가 백발로 태어날 수 있지? 아니면 머리털이 없는 건가? 뭐지? 왜 나만 흰둥이지? 보물 있다 여기. 뭐예요 이 사람은? 이거 만든 사람인가 보네. 이 게임 만든 애인가 보네. 뭐예요? 존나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다. 잠깐만. 이 책장 뒤에 빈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무늬가 있잖아. 근데 여기 책이 비어있는, 뒤에가 안 뚫려있고 막혀있어. 합판으로 막혀있구나. 뭐죠? 슬렌더맨인가요? 아, 누가 노래 이거 호르간으로 이렇게 엿같이 계속 같은 노래. 뭐야? 내 방이잖아. 아닌가? 뭐야? 우와! 나도 자살! 안 되네. 웬 편지가 있네.
아우, 불쌍해라. 죽으세요. 개맛있겠다. 이거 굽네 고추 바사삭 치킨이거든요. 아, 초콜릿 감사합니다. 우와. 아우, 눈 안 아파. 방금 전까지 도축을 했었나 보네. 아, 눈 되게 아프다 이 게임. 아, 씨발 어지러. 아, 좀 아, 이거 옛날에 어렸을 때 하던 그 매직아이 있잖아요. 가까이 착받침 댔다가 착받침 멀리 떼면은 우와, 저 똥구멍 아님? 와, 어떻게 저렇게 옹이가 저렇게 생겼냐. 똥꼬같이 났네. 일어나. 저 위에 나무까지 왠지 손처럼 생겨서 지나가면 머리 잡힐 것 같거든요. 아니네. 아무 이상이 없군요. 이거 웬 벽이지? 알렉산더 브루스. 우와, 지금 몇 년도길래 이래? 1814년, 1765년에서 1821년에 21살, 60세, 30세. 아, 이거 친구들 이름인가 보다. 뭔가 힌트나 그런 게 있을 줄 알고 봤더니 미친 지 친구들 이름인가 보네. 제작자. 이 새끼는 게임을 만든 거야, 친목질을 하는 거야, 이씨.
Gabby, no.
어?
You're still sleeping? You promised we'd meet for breakfast.
Huh? Oh.
Are you okay? You look upset.
I'm sorry. I just had a terrible nightmare. I dreamt you were dead.
너가 죽었어, 꿈속에서.
That's silly. I'm fine.
난 괜찮아.
Besides, you always promised you'd take care of your little sister.
Well, that was when we were kids.
넌 작은 동생.
It's still true, isn't it?
Yeah.
이거 지금 현실이야.
Why don't you try to get back to sleep? I'll wait outside.
밖으로 나와. 밥 먹어야지 일어나 이러는데 나 악몽을 꿨어. 그러니까 아, 난 괜찮아. 너가 그러고 지켜준다 그랬잖아. 난 아무 걱정도 안 해. 그래. 뭐 이렇게 헉헉거리면서 뛰어다녀. 이거 뛰었다고. 폐가 고장이 났나? 아, 이것도 제작자 친구인가 보다.
아이고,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살아있네 노원 롯백 살아있네 노원역 롯데백화점 백화점 새끼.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고마워요. 밥 먹으러 간다는데 왜 지하로 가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뭔 소리야? 계속 꿈꾸네. 그치, 그것도 꿈이었어? 뭐야? 이빨이 빠지는 꿈은 안 돼! 이빨이 빠지는 꿈은 안 돼! 누군가 돌아가신다! 안 돼! 안 돼, 누구 뒤진다, 이거. 백파. 아까랑 같은 꿈을 계속 꾸는 것 같은데. 체력 개저질. 뭐야, 이거 막혀있어? 뭔 소리야. 병정, 쫄탱이 병정게임이. 어? 이거 타고 놀자. 안 되네. 아, 동생 방인가봐요. 인형 짱 많네. 이거 왜 우울증 왔는지 알겠다. 이 개새끼 이거 스케치하느라 우울증 올만하지. 야, 봐라, 이거 펜으로 갖다 하나하나 다 선 그어가지고 이거. 씨발 무슨 데칼코마니 이 개새끼 이거 뭐 이렇게 만들어놨니 게임을. 눈깔 아프게. 쌍놈의 새끼가. 펜 갖고서 슥슥 몇 번 그은 거 뭐 그림 몇 장 갖고서 만든 게임을 14,000원이나 받아쳐먹네 이 사기꾼 같은 개새끼 이거. 아씨, 사기당한 거 같네. 어? 몸매 좋은데? 만져. 저 뒤에 그림이 뭔가 의미가 있나? 뭐죠? 아니, 자꾸 지 친구들 사진을 넣어놨어. 빙신 왕따니? 제작다 진짜 이씨. 찐따 새끼 친구 만들고 싶니? 어? 잘못 들어왔고.
불이 왜 이래? 아, 이걸 들고 가는 거구나. 잘 만들어. 그래, 야. 좋아요. 좋아요. My God. 내 신. 내 신. Why have you forsaken me? 뭐래? My God. Forsaken? Forsaken이 뭐야? Forsaken이 뭐야? 포세이돈이? 아, 신이시여 왜 저를 버리셨나이까? 얘는 왜 죽었어? 어? 나네? 어이? 옷도 똑같네? 얘 편지 들고 있다. 뭐지? 나 이미 뒤진 건가? 영혼 유체이탈한 상태인가? 아까 전에 지하 창고 있잖아. 거기 가보자. 불 왜 꺼졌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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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 이거 다른 뭐 액션은 없나? 그 촛불 촛농 초에다가 이렇게 입을 가져다 대고서 숨을 쉬니까 숨이 차지, 이 찐따야. 어이구, 그름을 처먹니? 아우, 얘 귀엽다. 초로 불 태워버려. 뭐 밖에 곰이 지나다녀요? 캐나다인가? 아까 전에 여기에 밑으로 내려가는, 여기 어딘가에 밑으로 내려가는 그게 있었는데. 뭐야? 아이 씨파 쉬프트 5번. 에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씨.
그래, 여기야. 여기 아까 가다가 가다가 꿈에서 깼잖아. 아이고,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이병 자유 끝. 살아있네 이병 자유 끝. 님 감사합니다. 뭐요? 어이, 도끼가 있네. 아이고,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이병 자유 끝. 살아있네 이병 자유 끝. 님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내 손 안에 무슨 지렁이가 살고 있나? 내 속엔 지렁이 너무 많았어. 뒤졌다. 이제 머리 다 뜯고 다니. 들어오기만. 아, 이걸로 갖다 아까 전에 문 닫혀있던데 거기 뜯는 거구나. 뒤에 불이 하나 두 개씩 꺼지네. 어? 뭐 걸어온 소리 들리는데 이거 칼질 못해요? 뒤에 그림들이 참 아름답다. 어우, 뭐야. 소리 개 입체적샷. 옆에 뒤에서 뭐 온다. 뭐 오는데? 야, 뒤에서. 아이, 그만. 삐릭삐릭 그만해. 죽여버려. 이! 에! 에! 옳지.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큼엉큼 기어서 가자. 어우, 뒤졌네. 눈빡! 존나 뻔하다 게임. 너무 뻔해. 사실은 그지가 아닐까? 이렇게 큰 집에 사는 게 아니라 사실 그지. 사실 거짓이야. 뭔 노래 소리에. 어? 여기 근데 또 왜 집들이 다 이렇게 됐지? 어? 아하.
뭘 의미하는 걸까? 이 사람은 누구야 도대체? 이건 뭐예요? 뭐야? 저런 거 왜 있어? 공포게임을 왜 낮에 하냐고요? 공포게임이고 낮에 하면 안 돼요? 왜 낮에 하냐면 낮에 한 다음에 이걸 유튜브에 새벽 12시에 올리면 니네가 그걸 볼 거 아니야. 그럼 유튜버들한테 유리한 방송이지. 유튜브 구독하세요 여러분. 또 불 꺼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집이 도대체 몇 층 구조예요? 몇 개의 방으로 이루어진 방이야 이게? 집이 뭐 이렇게 뭐 무한 츠쿠요미예요? 이 성 이름 츠쿠요미. 아우 앵까리 아파야. 얘가 나의 앵까리를 반증해준다 야. 아우 나 지금 앵까리 저 상태 지금. 노래 좋구요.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하는 거지? 아 노루야 고맙다. 이거 먹어. 불고기 뚝배기. 누가 이렇게 울어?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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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몸 왜 이래? 사능이 감염이 되었니? 아 죄송. 아이 제발. 제발. 아이씨.
저! 쟤 지금 나오는 이거, 얘 여자친구 없어. 팔 두께 좀 봐라, 저거 왼쪽 팔. 저 꼭 변태들이 왼쪽으로 하거든. 오른손잡이인데 왼쪽으로 하는 것들은 다 변태야. 자, 아니 씨발. 아 씨발 살려주세요. 빨리 빨리. 야, 옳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밑에 밑바닥 깔았잖아. 왼손잡이 아닌데 왼손으로 하는 사람 변태라고. 이해가 안 돼? 양손잡이? 그러면 양쪽 손 그럼 저거 해. 땡! 그러면은 프로 달러 해. 프로 그거 해. 파스타 소드. 타이런트 짱 재밌죠. 억지로 무섭게 만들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림을 너무 난잡하게 만들어서. 또 나오니 설마? 발자국 소리 안 들리는데? 모르도로 오늘 밤에 업데이트 끝납니다. 뭐지? 뭐야? 모르도로 완결 났습니다. 왜 잠옷을 입고 이지랄을 하고 다닐까? 이부금은 괜찮을 거예요. 가요가 아니기 때문에. 뭐야, 또 여기야? 어! 어!